미아에게 있는 상자가 뭘까? 안에 무엇이 있을까?
What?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은데? 자동차를 위한 장식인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맞아, 이건 조각을 여기다 누는 거야. 조심해, 분홍색 디스크는 필수지. 이제 후드가 너무 부드러워졌어. 오, 이거 좀 봐. 얼마나 예쁘니? 공주님은 분홍으로 만들어줄 거야. 예쁜 입술도. 그들에게 윙크를 해줘. 그녀는 놀리고 있잖아. 내 자동차가 더 멋질 거야. 오, 정말. 지금 인터넷에서 모두 주문하는 거야.
Hmm.
오, 감사해요. 덜 놀라게 하셨군요. 자, 이건 이거고, 이것도 필요하고, 검은색 페인트부터 시작하자. 페인트에 담그고, 차 전체가 검은색이 되었어.
Yes!
정말 멋져. 해골 디스크도. 두 개의 해적 깃발이야. 완전 멋져. 후드에 있는 해골 두 개와 안 돼.
Yes!
정말 해적 자동차 같잖아. 너무 예쁜 색이야.
What?
뭐? 자동차에다가 뭐 하는 거야? 너 날 따라했구나. 아니, 이건 맞춤 디자인이야. 음, 이럴 수가. 널 위해 뭔가 준비해야겠어. 여기 내 새 러그가 있어. 정말 부드럽잖아? 귀여운 토끼귀와 어울릴 거야. 대시보드도 부드러워야 해. <laughs> 정말 귀엽지? 핸드브레이크와 기어는
Wow!
이런 케이스가 잘 어울리지. 핑크핀과 핑크 튜브. 완벽해. 이건 어때?
Yes.
정말 완벽한 차야. 어때? 내 차가 마음에 들어? 여기 미스터 유니콘도 함께 할 거야. 이제 얼마나 잘 장식했는지 좀 봐. 와, 이게 뭐지? 뭐? 미아가 미용실을 꾸민 거야? 부럽지? 흐, 정말. 배낭에 무언가 분명 있을 거야. 뒷좌석에 해적 깃발. 좋았어. 앞 시트에도 있어야겠지. 이제 운전대 대신 이 운전대를 설치할 거야. 대시보드형 작은 해적선과 많은 해골들이야. 거울에도 있어. 그리고 승객들도 있어야겠지. 무슨 일이야, 해골? 내가 말했지. 좀 기다려. 잠만, 저게 뭐야? 마이크? 자동차에 누가 앉아있는 거야? 아! 해골이잖아! 도와줘! 하하, 그녀가 놀라서 도망가 버렸네. 이렇게 어이가 없을 수가.
하하, 너무 웃겨. 그녀가 누텔라를 부었어. 최고야. 뭐?
What?
충전을 해야 해? 이럴 수가. 하지만 음? 배낭을 살펴봐야 해. 아마 유용할 거야. 여기 로프를 걸고 태블릿을 부착해. 오, 영화관 같잖아. 감자칩이나 먹어볼까? 너무 웃겨. 자, 여기 또 다른 사진이 있어. 자, 내 타자기도 볼까? 음, 괜찮아 보여. 어라? 저건 또 뭐지? 마이크가 또 뭔가를 하고 있어. 해골 영상을 보고 있잖아. 생각이 있어. 뭔가 더 멋지고 재밌는 걸 해보자. 내 사랑스러운 핑크색 트렁크에 넣어야지. 예쁜 아이리 오렴. 널 위해 뭔가 준비했어. 완벽해. 오, 그것을 볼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하겠어. 여기 이게 오라? 얼마나 편리하니. 친구들아, 여기 와봐. 안녕. 여기 팝콘 좀 줘. 안녕, 정말 웃기지? 무슨 소란이야. 무슨 모임을 하고 있나 봐. 영화를 보고 있나 본데? 그럴 수가. 내가 뭔가 또 보여줘야겠어. 운동할 시간이야. 이제 영상을 켜고 여기 요가 매트를 깔아주는 거야. 좋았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안녕? 같이 할래? 같이 하자.
Yes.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저렇게 똑같이 반복해주는 거야. 또 무슨 소란이지?
What?
운동을 하고 있나?
No.
뭐, 나도 햄버거를 끊어야겠어. 휴, 너무 무거워. 내 스포츠 장비들이야. 트렁크에 덤벨을 넣을게. 나는 여기로 이렇게 갈 거야. 오, 됐어. 친구들. 얘들아, 뭐하고 있니? 운동할 시간이야. 이 기구들로 근육을 키우자. 속도를 늦추지 마. 어라? 나 너무 힘들어. 이렇게 빨리 지치다니. 너 뭘 보고 있는 거야? 아?
Hello.
아마 나에게 윙크한 것 같은데. 안녕? 케이트 뭐해?
Hey!
쟤들 좀 봐. 운동을 하고 있나 봐. 아마 갈 수 있을까? 그러자.
Yes.
안녕, 얘들아. 얘들아, 너희 뭐해? 나 혼자 남았잖아. 어, 너무 무거워. 친구들이 미아를 떠난 것 같아. 정말 안 됐어. 나 너무 외로워.
미야, 왜 울고 있어?
Hey, no!
내가 너와 함께 있어줄게. 어때? 뭐 좋아. 너 꽤 잘하는구나. 이게 뭐야? 비타는 무슨 생각이야? 자동차를 튜닝할 생각인가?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핑크빛 자동차를 만들 거야. 전부? 문까지도 구석구석 색칠할 거야. 예쁘게. 나에게 아무도 가질 수 없는 완벽한 자동차가 있어. 멋지지 않아? 맞네. 괜찮네. 그녀에게 보여줘야겠어. 나도 생각이 있어. 확실히 스파이크가 필요해. 귀여움이 없잖아. 여기 주문하신 거 왔어요. 굉장히 빠르네요. 감사합니다. 우와, 이렇게 클 수가. 검은 페인트통이야. 이 멋진 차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제 보여줄게. 삼, 이, 일. 됐어. 완벽해. 마무리야. 내 인생에서 최고의 자동차가 될 거야. 다음은 뭐지? 스파이크를 착용해야 해. 이제 엄청 멋져 보여. 바퀴에도 필요해. 완벽해. 뭐? 저게 뭐지? 이럴 수가. 빅뉴스야. 좋았어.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외부 장식은 됐고 이제 내부를 꾸밀 차례야. 푹신한 의자는 사랑이야. 몇 가지 세부사항을 추가할게. 자, 핑크 스티어링 휠 커버가 완벽해. 얼마나 부드럽니? 됐다? 나에겐 가장 귀여운 자동차가 생겼어. 특히 이 큐브도. 너 없이 가능하겠어, 친구? 이제 전구를 좀 추가하자. 아마 아름답게 빛날 거야. 난 훌륭해. 알렉스의 환상은 날 이기기엔 충분하지 않아. 뭐? 내부도 모두 분홍색으로 만들었어? 음, 어떻게 해야 할까?
Oh.
나에겐 체인이 있지. 내 스티어링 휠은 훨씬 더 가파를 거야. 철로 만들어질 거거든. 푹신푹신하지 않아. 접착제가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해. 접착제가 남았으니 다른 것을 추가할게. 두개골은 멋지고 위험해 보일 거야.
Oh.
내가 말했지? 더 큰 두개골이 있어. 뭐? 이제 keychain? 난 훌륭해.
Oh.
디테일 하나가 더 추가됐네. 내 자동차가 최고야. 시도할 필요 없어. 비타가 무슨 생각인지 보자.
Yeah!
너무 멋져. 뭐? 알렉스가 또 따라한 거야?
음.
해골로 차를 장식한 거야? 부러워? 음, 왜? 내 차엔 공간이 별로 없어. 강아지조차 태울 수 없다고. 좋은 아이구나. 내가 어떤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지 봐. 난 여기서 잘 거야. 이렇게 끔찍한 일이. 우리 아이는 잘 잘 수 없을 거야. 푹신한 침대를 사줘야겠어. 엄청 빠르구나. 감사해요. 매우 만족스러워요. 이제 내가 해볼게. 너의 침대가 가장 편할 거야. 이렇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봐. 어때? 마음에 들어? 어서 여기서 쉬어. 나에겐 놀라운 자동차가 있어. 멋진 차 안에서 멋진 셀카를 찍을 시간이야. 바로 이거지. 그들은 트렁크를 무인 상태로 두는 방법을 알게 될 거야. 어떤 재미난 게 있을까? 어서 빨리 보자. 무엇이 있을까? 돈? 아니야, 이건 강아지야. 거대한 무서운 강아지야. 도망가자. 무슨 소리야? 무슨 일이야? 나쁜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안 돼, 내 가방. 넌 훌륭한 경비원이구나. 가방? 좋은 아이군. 비타, 이거 너의 것인 것 같아. 어, 맞아. 고마워. 별 말씀을. 에이, 너 내 물건을 지켜. 도둑이 오지 않게 해야지. 굉장히 멋진 놀이야. 그만둘 수 없어. 이런, 배터리가 떨어졌잖아. 이제 뭐하지?
음.
생각이 있어. 최고의 놀이는 핸드폰이 아니라 게임기지. 나는 적합한 장소도 가지고 있어. 텔레비전만 추가하면 돼. 완벽하게 맞네. 이제 게임기도 여기 놔둘 거야. 여유롭게 보내기에 딱이야. 이제 시작할 수 있겠어. 좋아. 아하, 이게 뭐야? 안녕, 친구들. 안녕. 지금 같이 해. 아하, 너무 즐거워.
난 얼마나 아름답니? 저기 무슨 일이지? 그들은 게임을 하고 있어. 재미있어 보이네. 나 빼고. 좋았어. 어떻게 즐기는지 보여줄 거야. 여기에 상자를 두고 짐칸을 열어보자. 파티 물품들이야. 완벽해. 여기 스피커 둘. 좋았어. 디스코볼 없는 파티가 상상이나 되겠어? 아, 조명이 많을수록 좋아. 그러니까 사방에 걸 거야. 자, 이제 파티 준비가 끝났다. 완벽해. 이제 음악을 틀자. 얼마나 즐거운지 봐. 함께 할래? 저게 뭐지? 굉장해 보이는걸? 우리도 가자. 나는? 친구들 안녕. 모두 함께 즐기자. 왜 알렉스는 같이 놀지 않는 거야? 그는 혼자 놀고 있어. 이건 내 탓이야. 말해볼게. 알렉스, 우리 함께 놀자. 좋아, 하지만 난 다른 생각이 있어. 나랑 놀래? 좋아. 조심해. 난 절대 지지 않을 거야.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너무 신나. 불러줘서 고마워. 별 말씀을. 알람 소리 때문에 더 잘 수가 없네. 오늘이 무슨 날이지? 잊고 있었어. 할로윈이잖아. 이건 빅뉴스야. 무서운 장난을 칠 시간이야. 먼저 약간의 변화가 필요해. 첫 번째 장난을 위해선 풍선, 흰색 천, 검정색 마커가 필요해. 짜잔! 유령이 되었네. 굉장히 리얼한걸. 미아의 방에 걸어놓아야겠어. 좋아. 그녀가 아직 자고 있으니 아주 좋은 기회야. 유령을 그녀의 코앞에 두어야 해. 그 다음엔 무서운 장갑을 끼워줄 거야. 자, 좋았어. 이렇게 하니까 훌륭해졌어. 오늘은 행운이 내 편인가 봐. 이렇게 바닥에 공도 뿌릴 거야. 밟으면 어떻게 될지 감이 오지? 그 다음은 슬라임이야. 잘 늘어난다고. 더 가지고 놀고 싶지만 장난을 위해 참아야 해. 이제 됐어. 마지막으로 벽돌 포스터를 걸어줄 거야. 이게 뭐야? 엄마야! 유령에게 습격당했어. 누가 좀 도와줘. 잠깐, 진짜가 아닌 것 같은데? 아마 이건 슈지의 짓일 거야. 아! 잠깐, 내 손은 또 왜 이래? 진정해, 미아. 이건 장갑일 뿐이라고. 좋아, 이제 슈지에게 복수할 시간이야. 그녀는 어디까지 설치해놓은 거야? 일어서지를 못하겠네. 아, 내 얼굴?
벽이 왜 또 이래? 끔찍해. 각오해야 할 거야, 슈지. 자, 이제 복수해볼까? 안녕, 미아. 해피 할로윈. 어떻게 저렇게 뻔뻔할 수가 있지? 내가 복수해주겠어. 너보다 훨씬 무서울 거야. 중간에 구멍이 뚫린 나무 탁자와 검은색 천이 필요해. 이제 중앙 구멍 위에 바구니를 놓고 밑을 뚫어줄 거야. 이제 팝콘까지 놓아주고. 최고야. 내 분장이 어때? 무섭지? 무서운 분위기를 만들려면 공포영화가 제격이야. 불도 끄고 이제 밑에 들어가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오, 공포영화야. 아싸, 내가 보고 싶었던 거잖아. 팝콘까지 있어. 최고야. 어라, 방금 뭐지? 잘못 봤나? 잘못 본 게 아니야, 슈지. 서프라이즈. 누가 내 손가락을 물었어. 이게 뭐야? 상자에 괴물이 있나 봐. 놀랐지? 어서 도망가자. 미안해, 미야. 하지만 난 멈출 수 없어. 더 재미난 장난이 필요해. 이번엔 가짜 손을 사용할 거야. 감쪽 같지? 도구 상자가 어디 갔지? 그리고 드릴이 필요해. 완벽해. 이제 벽에 무언가를 걸 거야. 음. 집을 파티장으로 꾸며야 해. 하지만 아무것도 없어. 너 도움이 필요하구나. 나에게 무언가 있어. 내가 해줄게. 고마워, 슈지. 어라, 갑자기 재채기가 나오려고 해. 오, 안 돼. 손을 찔러버렸어. 도와줘. 어떡해. 거대한 구멍이 생겼어. 세상에. 난 기절할 것 같아. 예상은 못했지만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이게 뭐지? 슈지의 손? 가짜잖아. 날 또 속였어. 이제 내가 갚아줄 시간이야. 다음으로 대머리 장난이 딱인 것 같아. 머리에 넣고 내 모형을 위에 또 씌워주는 거야. 그리고 이제 가짜 피를 붕대에 묻혀서 붕대를 머리에 둘둘 감아주는 거야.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정도면 꽤나 소름 끼쳐 보이지? 내가 생각해도 나름 무섭게 만든 것 같아. 슈지가 미리 알아채지 못하게 가발을 쓸 거야. 이 가발이 나에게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리고 마무리로 글을 써서 이렇게 등에 붙여주는 거야. 좋았어. 이제 슈지에게 가보자. 안녕, 미야. 나랑 같이 영화 보자. 근데 등에 뭐가 있네? 슈지, 당겨봐. 난 원래 남의 머리를 당기고 그런 사람이 아닌데. 어라, 이게 뭐야? 미아가 미라가 된 것 같아.
서프라이즈! 슈지, 나의 선물이야. 이웃집에서 왔어요. 첫 번째 손님이야. 안녕, 여기 있어. 아니, 하나씩 가져가야지. 다 가져가면 어떡해. 저런 애들은 가르칠 필요가 있어. 특별 달걀 초콜릿을 만들 거야. 날달걀에 초콜릿을 입혀서 막대를 꽂자. 이제 됐어. 계시나요? 또 너로구나. 자, 여기 새로운 간식이야. 너가 좋아할지 모르겠구나. 좋았어. 난 킨더 초콜릿을 좋아하니까 또 가져가야지. 지금 먹어볼 거야. 휴, 이게 뭐지? 날계란이야. 이럴 수가. 이런 장난들을 멈출 수가 없네. 새로운 장난이 필요해. 이번엔 할로윈의 상징인 호박을 이용할 거야. 멋진 잭 랜턴을 얻었어. 안에 양초를 설치하고 이걸 슈지 침대 바로 밑에 둘 거야. 어서 몰래 몰래 그녀가 오기 전에 서둘러야 해. 좋았어. 그녀의 운동화와 빨간색 페인트가 또 필요해. 고전적인 장난을 위해 카펫에 피 묻은 발자국을 연출할 거야. 이것보다 더 좋은 건 없어. 좋았어. 밑창 준비 완료. 이제 찍고 숨자. 오늘 너무 바쁜 하루였어. 너무 피곤해. 이게 뭐지? 피 같은데? 엄마야, 맙소사. 누가 방에 침입했나 봐. 아마 침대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이럴 수가, 너무 무서워. 너 정말 인상적이구나, 슈지. 너 또 장난을 쳤구나. 이미 충분해, 미야. 이거나 받아. 안 맞았지롱.